반갑습니다. 오늘은 알쓸신교 세 번째 시간으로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예수님을 통해 나타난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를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마태복음 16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으셨을 때 베드로가 16절에 당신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것은 참 위대한 고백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베드로를 칭찬도 하십니다. 이 말은 사실 지금도 흔히 보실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 도로의 자동차 뒤를 보면 가끔 물고기 그림이 그려진 스티커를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 스티커 안에 글이 헬라어로 익투스라는 것인데 그것이 바로 베드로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는 대답에 각 헬라어 단어 이니셜을 따온 것입니다. 익투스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물고기라는 뜻인데요. 그래서 물고기 그림을 그린 것이죠. 시몬 베드로의 대답은 단순했지만 정답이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잘 설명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이 말에 놀라운 점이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을 사람으로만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정한 것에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믿는 하나님은 지금 우리가 믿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만 있지 성부 하나님 외에 다른 하나님이 있다라는 것은 꿈도 꾸지 않았습니다. 유대인들은 그 사실을 인정할 수 없었고 누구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베드로가 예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말한 겁니다. 사람의 아들이 사람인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건 하나님이시라는 말이죠. 즉 베드로는 예수님을 가리켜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그것은 베드로가 예수님의 정체를 제대로 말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난 사람이시지만 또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태초부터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안 계신 때가 없었고 창조의 일에 참여하셨고 지금도 살아계시며 이 땅에 오셨을 뿐만 아니라 장차 심판주로 오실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면 물 위를 걷는 것이 무슨 문제가 되겠으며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이 어찌 불가능한 일이겠으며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면 불치병을 고치는 것도 어려운 일이겠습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이 믿어지면 성경 전체가 믿어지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셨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다라고 하셨습니다. 인간이 만일 그런 말을 했다면 그것은 오만한 것 내지 미친 사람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에 사실인 겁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고백을 할 때 구원의 길은 하나뿐입니다. 딴 길이 없고 다른 복음이 없는 것이죠. 예수님이 유일한 복음인 것입니다. 베드로가 또 예수님을 가리켜 당신은 그리스도시요 라고 합니다. 원문으로 보면 당신이 그 그리스도시요 라고 해서 그리스도 앞에 정관사가 붙어 있습니다. 정관사가 붙었다라는 건 당시 유대인들은 다윗의 후손 중에서 자기 백성을 구원할 초월적인 분이 나올 것이라는 메시아 대망 사상을 가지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바로 그 분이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는 헬라어이고 이것의 히브리어는 메시아인데요. 메시아나 그리스도는 문자적으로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이스라엘은 권위의 상징으로 몇몇 사람들에게 기름을 붓곤 했는데 아무에게나 붓는 게 아니라 왕, 제사장, 예언자 이 세 부류의 사람들에게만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라는 것은 예수님이 예언자, 제사장, 왕이라는 뜻인 것이죠. 이것을 그리스도의 삼직무론이라고 하는데요. 예수님은 그리스도로서 이 세 가지 일을 하시는 겁니다. 첫 번째, 예언자입니다.
예언자라고 할 때 예는 예금할 때 예자입니다. 맡길 예자입니다. 예언은 말씀을 맡았다라는 것이죠. 예언자는 미래를 맞추는 사람이 아니라 대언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언자란 자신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에게 대언하고 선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예언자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진리, 구원의 진리를 선포하시고 계시하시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로 제사장입니다. 제사장은 제사를 지내죠. 제사를 지내는 이유는 하나님과 죄인을 화해하고 중재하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중재하고 하나님과 사람과의 사이를 화해시키는 일을 합니다. 그런데 구약의 제사장과 예수님의 차이는 있습니다. 구약의 제사장은 다른 제물을 가지고 제사 드리고 또 반복적으로 드리지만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한 번에 드리는 제사장이었습니다. 구약의 제사가 반복된 이유는 제사장은 물론이요, 제물 역시 불완전한 제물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는 사람 제물이 드려져야 되는데 짐승이 드려졌습니다. 그래서 불완전한 제사였고 매년 반복되어야 했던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온전한 제사장이실 뿐만 아니라 사람으로서 제물이 되셨고 거기에다가 죄 없으신 분이셨습니다. 완벽한 제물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완전한 제사가 드려졌고 한 번으로도 족했던 겁니다. 한 번의 죽음으로 하나님과 인간의 화해가 이루어진 겁니다. 세 번째로 왕입니다. 왕은 나라를 다스리고 외부의 위험으로부터 백성을 보호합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부르는 것은 우주 만물과 이 세상 역사의 인생을 통치하시고 악으로부터 승리케 하시고 우리를 지탱하고 보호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시라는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는 것도 주인님이라는 뜻으로 이 주님이라는 말에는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시다라는 의미도 들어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리스도로서의 왕, 제사장, 예언자 이 세 가지 직무를 수행하심으로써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겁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이십니다. 인간이 아무리 해결하려 해도 절대 해결할 수 없는 궁극적 문제가 죽음의 문제입니다. 눈에 보이는 물질로 해결이 됩니까? 진시황이 그렇게 불로초를 구해가며 오래 살고자 했지만 못했습니다. 소망 없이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고상한 형이상학이 있고 종교가 있지만 인생을 좀 더 보람되게 살게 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죽음의 문제와 그 두려움을 해결할 수는 없었습니다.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시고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셨다는 이 생명의 복음은 그 가치가 영원토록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것은 시간, 공간을 초월하는 우주적 가치가 있습니다. 그분을 믿을 때 내가 가진 궁극적 문제, 스스로 절대 풀 수 없는 문제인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이 생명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 육신은 죽고 썩고 없어질 거예요. 한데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 법칙이 뭡니까? 하늘의 씨앗이 땅에 떨어져 썩고 죽습니다. 그걸로 끝인가요? 시간이 좀 지나면 거기에서 새싹이 돋아나고 줄기가 자라고 가지가 뻗고 그 가지에 많은 열매가 달립니다. 씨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아름다운 형체가 생깁니다. 그처럼 우리도 죽으면, 즉 이 육신이 썩고 없어지면 이제 거기에서 새로운 형태의 생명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부활이요 영생입니다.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우리에게 영생을 보장해 주십니다. 요한복음 14장 2, 3절에 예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즉 하늘나라에서 영원토록 살게 된다라는 영생을 약속해 주신 겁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에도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잠자는 자들, 즉 죽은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라는 이 말씀은 예수님의 부활 속에 믿는 자들의 부활도 포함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인류 부활의 씨앗이 된다라는 것이죠. 씨앗 속에 수많은 열매가 포함되어 있는 것처럼 예수님의 부활은 부활의 씨앗이 되어 거기에 우리의 부활도 함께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부활하셨기에 믿는 자들의 부활도 확실한 것입니다. 여러분, 어느 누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까? 예수님밖에 계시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유일한 생명이신 겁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요, 그러므로 예수님으로 인해 부활과 영생을 얻는다고 믿는 사람, 바로 이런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셨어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라고 마태복음 16장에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다른 사람 말고 내 말을 듣기 원하고 내가 고백하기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지난 세월 교회당 안에서 찬송 부르고 기도하면서 예수님이라는 단어에 익숙해 왔습니다. 여러분, 그런 우리는 지금 예수님을 누구라고 믿고 이해하고 고백하고 계십니까? 이것이 우리에게 던지시는 예수님의 질문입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바로 이 익투스의 고백이 우리에게 있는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완벽한 예언자, 제사장, 왕이신 그리스도, 곧 우리에게 부활과 영생을 주시는 구원자시라는 이 신앙 고백이 내게 있는지 주님은 확인하고 싶으신 겁니다. 만일 확신이 없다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도와주십니다. 우리의 믿음을 도와주십니다. 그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로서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